자, 안녕하세요. 장용입니다. 자, 뭐 단과 과정이라서 그런지 뭐 컨텐츠 내용이 짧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이 조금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번에는 그 instance material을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수정하는지, 자, 그런 방법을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이전 강의에서 만들었던 거, 자, 여기 보시면은 자, parent material, 자, 있죠. 이거를 자, 이 material을 이용해서 instance로 만드는 겁니다. 뭐 간단하게 해보면서 말씀드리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자, 바로 시작을 할게요. 자, 일단 이 material을 선택을 하고요. 자, 오른쪽 눌러보시면 자, Create New Material Instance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두 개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그 위에 있는 걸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름이 붙죠. 자, 그럼 여기 이제 그 어느 패키지 저장할래? 자, 멜론 패키지에다 저장을 한다. 자, 그리고 name은 자, rock material로 입력을 하겠다 라고 하면은, 자, 보시면은요, 이렇게 자, 수치를 조절을 해가지고요, 그 컨트롤 할 수 있는 그 material이 하나가 더 생깁니다. 자, 이게 instance material이라고 하는 건데요. 근데 좀 보시면은 저기 보시면은 그 parent, 자, 부모를 어느 거를 참조하고 있냐? parent MAT를 참조한다. 자, 여기에 노드를 참조한다는 겁니다. 노드 참조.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얘기는 뭐냐면은요. 자, 이 material MAT라는 그 parent material의 노드를 변경하면 이 material을 참조하고 있는 instance material. 자, 이거죠. 자, instance constant죠. 이게 instance material인데 이게 다 변경이 됩니다. 만약에 이걸로 인해서 만든 텍스처 그 material이 자, 뭐 여러 개가 돼요. 한 뭐 6개가 있다고 치면은 요거 하나 바꾸면 여기 노드 구조가 다 여기를 참조하기 때문에 다 바뀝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그 관리를 그만큼 더 쉽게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고요. 자, 뭐 정리를 잘 안 해놓으면은 자, 뭐 하나 바꾸면 다 바뀌니까, 그죠? 자, 그런 문제가 조금 발생을 할 수가 있기는 하겠죠. 그렇지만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장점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차피 6개가 전부 이 노드를 참조하기 때문에 그 결과적으로 material을 계산할 때 요거 한 번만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런 parent material이 한 3개가 있어요. 근데 요거 두 개는 여기 거 쓰고, 여기 두 개는 여기 거 쓰고, 여기 두 개는 여기 거 쓴다. 자, 그러면은 그 하나의 그 parent material에서 처리를 할 수 있는 거에도 불구하고요. 자, 세 번을 계산을 해야 됩니다. 자, 세 번을 계산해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일반적으로 게임을 UDK 가지고 이제 게임을 만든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자, 이렇게 세 번 계산하게 되면은 로딩이 그만큼 길어져요, 게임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 정리를 하나로 깔끔하게 할 수 있는 그런 parent material 제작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 두시면 되고요. 자, 바로 시작을 해봅시다. 자, 일단은 만들기는 했는데, 자, 더블 클릭을 해보시면, 자, 텍스처 넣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죠, 지금 보면은. 그렇죠. 이거를 이제 조금 정리를 할 거예요. 그리고 자, 다시 지운 다음에, 자, 그리고 다시 그 instance material 새로 생성 이거를 누른 다음에, 자, OK 누르면은요, 자, 이 instance가 생성이 될 때요, 이 parent material에 있는 거 그대로 따오기 때문에, 자, 여기 그 적용된 텍스처들 있죠. 자, 이런 것들 normal도 그렇고요. 강도 수치 변화하는 것까지 그대로 다 넘어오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diffuse도 색상이 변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변경된 걸로 그냥 넘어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건 말 그대로 이 선택을 해보면은요, 기본 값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원래의 그 기본 색상, 자, 변경해주고, specular도 자, 1, 1, 자, 변경하고요. 자, normal 강도도 지금 보시면은 자, 1, 1로 다 변경해주고, 자, 텍스처 좌표 tiling 10번 돼 있죠. 이거 1번. 자, 한 번으로 원래의 그 디폴트 상태로 변경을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넘겨줘야지 여기 있는 값이 자, instance 만들 때 그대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여기 노드 바꾸니까 여기도 따라서 바뀌죠. 근데 이 나중에 여기서 변경한 것은 자, instance 영향을 주지만 instance에서 변경을 한 것은 이렇게 영향 안 줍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개를 만들더라도 각각의 그 텍스처를 자, 한 개의 material을 가지고 여러 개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일단은 그 instance 만들 때 자, 기본적으로 텍스처랑 이런 게 다 normal이랑 씌워져서 들어오기 때문에, 자, 근데 개인적으로는요, instance 만들 때 그냥 회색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텍스처 넣었을 때 바로 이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거는 이제 그 여기 parent material에다가 자, 이 샘플 텍스처에다가 회색으로 조금 텍스처를 넣어줄 거예요. 자, normal도 그렇고요. 자, 그래서 이거를 포토샵에서 조금 만들어서 가져오겠습니다. 자, 일단 사이즈는 그 null texture라고 이제 이름을 지을 건데 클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단순한 색상 정보만 있으면 되니까. 자, 그러면 자, 픽셀을 한 32 정도로 32, 32. 자, 엄청 작죠? 자, 요 정도 사이즈에다가 자, 회색을 칠하겠습니다. 자, 회색은 자, RGB에다가 전부 128 입력해 주시면은 되겠죠. 그리고 Alt Delete 눌러서 채워준 다음에 자, 이거를 자, 타가로 저장하겠습니다. 자, 타가. 자, 이거는 null D, null diffuse. 자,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normal 같은 경우는요, 이 상태에서 B값만 255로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Alt D, Alt Delete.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마찬가지로 저장합니다. 자, 이거는 null N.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자, 여기다가 불러오면 되겠죠. 여기다가 import. 자, 그리고 저장했던 null D, null N. 자, 이거 둘 다 불러오면 됩니다. 자, diffuse는요, 그냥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요, 그냥 오케이. 자, normal 같은 경우는 자, compression 세팅에서 자, TC normal map 체크해 줘야 됩니다. 자, normal 같은 경우는 그 감마 값이라고 해서 그 영향을 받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다르게 압축을 하기 때문에 TC 노멀로 적용을 하게 됩니다. 오케이. 자, 두 개가 들어왔죠. 이거를요, 이제 보자. Parent material. 자, 여기다가 슝 하고 넣을 겁니다. 자, 텍스처 샘플. 자, 이거 선택한 다음에요, 여기 그 null D, null D. 자, 선택하고, 자, diffuse texture. 자, 텍스처 샘플에다가 넣어야 됩니다. 자, 텍스처 샘플에다가, 자, 화살표. 자, 적용되고요. 자, 스페이스바 누르면 연결된 부분 다 바뀌죠. 자, 그리고 specular texture 마찬가지로 여기, 자, 이거 회색 넣어주고요. 자, normal도 마찬가지로, 자, 이거 두 개 선택한 다음에 여기 그냥 normal 선택을 하면, 자, 동시에 들어갑니다. 자, 동시에 적용되죠. 자, 요렇게 바꿔주시면은요, 자, 기본적으로 한번 봅시다. 여기 9를 선택을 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Windows. 자, preview 이 부분 키도록 할게요. 그러면 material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 그냥 회색으로 나오죠. 자, 요렇게 넘기는 게 깔끔합니다. 자, 왜냐하면 instance material에서 이 텍스처 관련된 거를 넣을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별도로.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적용되지 않은 상태로 넘기도록 할게요. 일단 닫기 눌러서 저장해 줍니다. 자, 그럼 여기 보시면은 자, diffuse랑 그런 거를 다 회색으로 바꿨기 때문에 instance material도 자동으로 자, 이것도 같이 따라서 바뀌게 되는 거죠. 자, 근데 텍스처를 넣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이거 왜 그러냐면은요, 여기 보시면 자, parent material 다시 들어갑니다. 자, 이 텍스처 샘플 자체가 파라미터로 지정이 되지 않다면은 instance material에서 텍스처를 다른 걸로 넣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텍스처 샘플, 자, diffuse죠, 이건.
자, diffuse에 연결되는 텍스처 샘플입니다. 자, 오른쪽 눌러보시면은요, Convert to Parameter 눌러주시면은, 자, 뭐 이름 되게 이상하게 나와요. 뭐 알아볼 수 없게 뭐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거를 자, diffuse이기 때문에 자, diffuse 입력을 합니다. 자, 그리고 저장해 보면은, 자, 이제 instance material 동시에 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instance material, 자, 동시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이제 그 parameter 그룹에 보시면은요, texture parameter value에 diffuse 나오죠. 자, 여기서 이제 그 여기 그 컨텐츠 브라우저에서 자, diffuse map 선택을 한 다음에, 자, 이거 instance material입니다. 지금 여기다가 diffuse에다가 여기 넣으시면요, 선택된 게 자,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그 약간 Max 구조죠. Max 구조. 슬롯에다가 넣는 방식인데, 자, 텍스처 넣었지만 지금 여기 parent material 보면은요, 그대로예요. 안 바뀌어 있어요. 자, parent material에서 바꾸는 거는 instance 영향을 주지만, 자, instance에서 바꾸는 거는 parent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텍스처를 이 한 가지의 그 노드 구성을 바탕으로 해서 쭉쭉 이제 뽑아낼 수가 있는 거죠. 자, 어쨌든 이렇게 적용을 해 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자, 그렇다면 이제 specular도, 이거 specular인가요, 지금? 자, specular 맞죠? 자, 오른쪽 눌러서 자, Convert to Parameter. 자, 이거 이제 파라미터 이름에다가 specular 입력하고, 자, 이거는 뭐 이제 normal이죠. Normal인데, 자, convert to. 자, 이거는 그 기본 normal이죠. 그리고 이거는 자, detail normal이죠. 자, 이러고 저장해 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보면요, 저기 detail normal 아까 전에 파라미터로 변경한 게 다 들어왔죠. Specular가 안 들어왔나요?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요, 스위치가 걸려 있기 때문에 지금 default value가 지금 체크가 되어 있죠. 자, 이거는 파라미터 변형 안 해도 기본적으로 파라미터로 변경돼서 생성이 되기 때문에 저기 보시면은 static switch parameter라고 있습니다. 저기서 자, 이 use를 끄게 되면은 false 값을 계산을 하죠. 근데 false 값에 그 specular가 parameter로 converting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끄면요, 자, specular 나옵니다. 이거 체크하면 diffuse를 어차피 specular로 쓸 거니까 specular 그 텍스처 항목이 안 나타나는 거죠. 자, 이렇게 조금 봐주시면 되고요. 어쨌든 간에 지금 보시면 specular 텍스처 넣어서 보려고 하기 때문에요. 이제 꺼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간단하게 좀 보시면은, 자, 컨텐츠 브라우저에서 그 각각 텍스처를 넣을게요. 자, diffuse 넣고, 자, normal map을 넣겠습니다. 자, specular도 적용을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L키를 눌러보시면요. L키 누르고 마우스 왼쪽 버튼 들어가면 specular normal, 자, 적용된 거를 이제 뭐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아까 전에 그 강도랑 이런 것도 적용을 했는데 왜 안 나오지? 라고 이제 생각이 들죠. 텍스처만 끼울 수 있으면 이건 의미가 없어요. 여기서 수치 조절해서 변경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도 똑같습니다. 자, 보시면, 자, 이거 material, 자, parent material 그 노드로 들어가서요. 자, 아주 간단합니다. 이것도. 자, 이 밝기에 해당되는 부분이죠. 왜냐하면 diffuse의 밝기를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파라미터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파라미터 이름에다가 diffuse 강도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convert, 이건 색상이죠, 색상. 자, 그럼 이거는 diffuse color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거는 한 번에 진행을 할게요. 왜냐하면은 적용하는 게 다 똑같아요. 그래서 이것은 지금 diffuse specular 쓰지 않는 거, 자, specular texture를 썼을 때 강도, 자, convert to parameter, 자, specular intensity, 이거는 자, specular color죠. 그 다음에 이거는 그 diffuse specular 밝기 조절하는 거기 때문에 convert, 자, diffuse specular intensity, 그리고 이거는 diffuse specular color. 자, 이렇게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자, normal 남았나요? 지금 normal 남았죠? 자, normal 같은 경우는 이것도 있네요. specular 강도, convert to parameter. 자, specular의 범위 일단 기본값은 30으로 두고 이거는 자, specular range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normal map 강도를 이제 변경을 해야 되겠죠. 자, convert to parameter. 이것은 이제 normal intensity. 자, 그렇다면 이거, 자, detail normal이죠. Detail normal 강도죠. Convert to parameter. 그리고 이것은 detail normal, 자, intensity. 자, 이렇게 입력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저장을 해보시면은요. 자, instance material 보면은 이제 옵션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을 겁니다. 지금.
자, 이거죠, 이거. 자, 열어보시면은요. 자, 이 벡터 파라미터라는 거는요, 그 3 벡터 얘기하는 겁니다. Normal 강도, RGB 채널 컨트롤하기 때문에 자, 벡터가 3개죠. 이거는 벡터 쪽으로 빠지고요. 단일 상수, 단일 상수 그러니까 diffuse의 밝기 같이 그런 상수가 하나인 것들 여기에 들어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적용하려면 체크를 해줘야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이 돌 object를 material을 씌우고 보겠습니다. 자, 연 다음에 아까 전에 그 이전 과정에서 적용했던 것과 동일하고요. 이 material에다가 자, 컨텐츠 브라우저에 이번에는 이 parent가 아니라요, instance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 꽂습니다. Static mesh 여기다가요, 그 material 넣어줍니다. 자, 그럼 들어가죠, 이제. 자, 이거 놓고 이제 보면 이제 편해요. 자, 보시면 자, 이렇게 눌러서 light 위치 좀 바꾸고요. 그 다음에 자, diffuse intensity, diffuse 밝기죠. 자, diffuse 이렇게 수치 입력해서 자, 밝게 할 수 있습니다. 자, specular intensity, specular의 강도. 자, specular를 이렇게 수치 입력해서 더 세게 넣어줄 수 있고, 자, specular range 10, 수치가 낮으면 넓게 퍼진다고 그랬죠. 자, 높으면 자, 퍼지는 영역이 좋아집니다. 자, normal 강도 변경해 볼게요. 자, RGB 이제 컨트롤 가능하죠. 왜냐하면 벡터가 3개니까. 자, 2, 2. 지금 뭐 크게 반응이 없는데요. 이거는 어차피 detail normal은 한 번 더 그 노드를 조금 수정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그 detail normal이 지금 적용이 안 돼 있는데요. 넣고 한번 볼게요. 자, detail normal, detail normal, 자, 요거죠. 선택하고, 자, detail normal 추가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detail normal이 표현이 되는데, 자, 촘촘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덩어리 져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 tiling을 시켜야 되는데, 자, 그 부분은 제가 추가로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diffuse color. 자, 하나씩 다 해봅니다. 자, 여기 클릭한 다음에요. 자, 움직여 보시면 색상 바뀌죠. 자, 그리고 normal intensity, 자, 가로 방향, 가로 lighting 2, 그리고 세로 lighting 강도, 이렇게 normal의 강도를 조절해 줄 수가 있고요. 자, specular color. 자, 이렇게 specular가 맺히는 그 컬러를 지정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 instance material 만들어서 적용하는 거는 이게 다고요.
자, 다시 한번 조금 보자면은, 자, parent material 가보시면, 자, 저 instance에서 이 조절 항목들이란, 자, specular range 같은 경우도 아까 전에 오른쪽 눌러서 자, 파라메터 변경해줬죠. 자, 파라메터 변경을 해주면은요, instance 만들 때 그 항목이 여기로 다 들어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그 material을 조금 쉽게 컨트롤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일단은 적용하는 거는 여기까지가 다 끝났지만, 자, 디테일 그 normal에 tiling을 적용을 하려고 하는데, 자, 그리고 이 texture coordinate 같은 경우는요, 자, 오른쪽 눌러서 보시면은, 자, 파라미터 변경하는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무슨 힘을 빌려야 되냐? 자, 생각을 해보면은 utile vtile 1이죠. 근데 이거를 곱하면, 자, 3을 곱하면 3이 되죠. 그렇다면 여기다가 이제 multiply를 적용하는 겁니다. 자, 키보드 M 누르고, 자, 마우스 찍은 다음에, 자, texture coordinate, 자, 여기다가 연결하고, 자, 키보드 1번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 자, 단일 상수를 연결합니다. 그리고 UV를 연결한 다음에, 자, 이 단일 상수는 파라미터 변경되죠. 그러면 이거 변경하고요. 여기다가 parameter name에 detail normal tile이라고 입력해주면 돼요. 기본 그 value가 있기 때문에 지금 1로 입력을 해줘야, 자, 1 곱하기 1은 1이죠. 그러니까 원래 그 UV로 instance 정보 넘길 때 이 기본값으로 넘기게 됩니다. 자, 저장한 다음에, 자, 그렇다면 instance material에서 이 여기에 해당되는 값의 수치를 올려주면 UV가 곱해져서 계산이 되겠죠. 한번 해보면, 자, 이제 들어왔을 거예요. 이 보시면은 detail normal tile 들어왔죠. 자, 이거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tiling을 한 3, 5, 10 더 촘촘하게 들어가고요. 자, mesh를 보면, 자, detail normal 들어가죠. 이렇게. 자, 수치 변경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specular 너무 세죠? 한 3 정도, 5 정도. 자, 이런 식으로 그 가까이 갔을 때 이런 질감 표현들 가능하기 때문에요. 이런 식으로 그 material을 조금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 parent material을 잘 만들면은요, 나중에 그 instance material 만들어서 텍스처 넣고 수정하기가 매우 간단해집니다. 자, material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 정도로 이제 사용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정리를 조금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일단 오른쪽 눌러 보시면은 New Comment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거 누른 다음에, 자, diffuse.
자, 그럼 여기 diffuse 관련된 게 생성이 되는데 지금 엉뚱한 데 생성이 됐네요. 자, 이건 뭐냐면은요, 여기 안에 있는 거, 이 diffuse 영역이 안에 있는 거를요, 이 컨트롤 키 누르고 이 이름을 들어가면 자, 한꺼번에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일종의 그 그룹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일단 이거 노드를 선택하고 움직이면은 영향을 안 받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노드를 조금 빼준 다음에 이거를 컨트롤 키 누르고 이름 들어가면은 움직입니다. 자, 그리고 자, 이 저기 세모를 들어가게 되면은 영역이 diffuse에 해당되는 영역들을 이렇게 채워주면요. 자, 이 diffuse를 컨트롤 누르고 움직일 때 하나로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금 나눠주시면 돼요. 보시면 정리를 조금 한 다음에 자, 그룹으로 조금 묶겠습니다. 자, specular가 이 영역이죠, 지금. 그러니까 얘는 잠시 빼두고, 자, 오른쪽 버튼 코멘트, 자, specular, 자, 그리고 옮겨줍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적용을 해주시면 나중에 관리하기 편하겠죠. 자, specular 움직이면 이제 specular가 다 움직이니까 편하게 적용을 할 수가 있고, 얘는 뭐 하나니까 뭐 적용할 필요도 없겠죠. 자, 노멀도 자, 컨트롤 Alt 누르고 전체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누르고 움직이고, 자, 마찬가지로 new comment, 자, 노멀, 자, 노멀로 입력을 하고 여기다가 드래그해서 놓습니다. 자, 뭐 이렇게 해주면 뭐 간단하죠. 뭐 아까 전처럼 뭐 뒤섞여 있는 게 아니라 그룹으로 이제 나누니까, 자, 어느 게 이제 노멀 노드고 어느 게 specular 노멀고 어느 게 diffuse normal이고, 자, 이렇게 구별이 가능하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요, 그 instance material, 자, 이번 강의에서는 instance material을 자, 파라미터화 시키는 방법, 그리고 object에 적용하고, 자, 각 수치를 이용을 해서 변경하는 방법까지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자, instance material은 뭐 사실 뭐 활용은 이게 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전 강의에서 만들었던 그 parent material이 나중에는 정말 상당히 중요하게 활용이 되기 때문에 잘 만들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그 단과 과정의 기본 material 제작하는 방법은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